찬양할 친구들 모여라! 우리 친구들 오늘도 예쁜 손 모아 선생님과 인사하며 예배 시작해 볼게요.
예쁜 손 모아 짝짝짝 두 발 모아 콩콩콩 조롱조롱 조로롱 친구들과 인사합시다. 안녕 안녕 사랑의 하트 너에게 줄게. 안녕 안녕 친구야 반가워. 안녕 안녕 사랑의 하트 너에게 줄게. 안녕 안녕 친구야 반가워. 예쁜 손 모아 짝짝짝 두 발 모아 콩콩콩 조롱조롱 조로롱 친구들과 인사합시다. 안녕 안녕 사랑의 하트 너에게 줄게. 안녕 안녕 친구야 반가워. 안녕 안녕 사랑의 하트 너에게 줄게. 안녕 안녕 친구야 반가워.
친구들, 오월에는 어떤 날이 있죠? 맞아요. 우리 친구들을 위한 어린이날이 있죠. 우리 친구들, 친구들은 어떤 어린이가 되고 싶나요? 선생님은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을 사랑하는 어린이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그런 의미에서 함께 신나게 찬양해 볼까요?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이 땅에 사랑으로 오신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 우리들을 보시며 참 잘했구나 칭찬하시죠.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이 땅에 사랑으로 오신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 우리들을 보시며 참 잘했구나 칭찬하시죠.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고 싶은 친구들은 이어서 너와 나의 모습이 찬양해볼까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가득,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예수님 축복이 예수님 은혜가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예수님 축복이 예수님 은혜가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우리 친구들, 아까 오월에는 어떤 날이 있다고 했죠? 맞아요. 어린이날이에요. 그래서 우리 오월 한 달 동안 선생님과 너는 꽃이야 라는 찬양 함께 할 건데요. 선생님은 이 찬양이 우리 사랑스러운 친구들을 위해 있는 것 같았어요. 우리 함께 찬양해 볼까요?
가만히 바라만 보아도 너무 예뻐 웃음이 나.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너의 하얀 미소. 하나님께서 너무 기쁘시대. 하나님께서 너무 좋으시대. 나의 손을 잡고 너의 손을 잡고 함께 걷고 싶으시대. 너는 꽃이야, 햇살이야, 그저 반짝반짝 빛나는 별이야. 너는 꽃이야, 햇살이야, 매일매일 예쁜 너야. 가만히 바라만 보아도 너무 예뻐 웃음이 나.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너의 하얀 미소.
하나님께서 너무 기쁘시대. 하나님께서 너무 좋으시대. 나의 손을 잡고 너의 손을 잡고 함께 걷고 싶으시대. 너는 꽃이야, 햇살이야, 그저 반짝반짝 빛나는 별이야. 너는 꽃이야, 햇살이야, 매일매일 예쁜 너야. 너는 자유해, 널 기대해. 너무나 귀하고 너무나 사랑해. 너를 축복해, 늘 기도해. 오늘도 내일도 사랑해.
마지막으로 기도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
나의 기도 들으시는 나의 하나님, 두 손 모아 정성껏 기도합니다. 나의 기도 들으시는 나의 하나님, 두 손 모아 정성껏 기도합니다.